그거는 나중에 작업하려고요. 제 거 캐릭터. 발광이. 일어나. 일어나. 으차. 빠세. 앞다리에. 이거는 정확하게 꽂아야 되니까 바로 꽂을게요. 풀버스트 맞추기 성공. 오, 뭐야? 섬광이 터졌구만. 좋아. 장전. 오, 공중 풀버 각을 이쁘게 주고 있어. 으차. 분노하겠죠? 으차. 오, 꽤 잘 맞는데? 역시나 앞다리에 뭔가 있었습니다. 좋아 좋아. 으차. 으차. 아이고, 저 가마 쳐가지고 맞아버렸네. 으차. 삭 피해주고. 백 스텝 가드. 삭, 삭, 삭. 백 스텝. 붕. 삭, 삭, 삭. 잠깐 단차 지형 이용합시다. 아, 잠깐만. 방금 올라갈라 그랬는데 밀려가지고 못 막았어. 비약 먹고. 으아! 비약 먹고. 일로 와봐. 하!
옆으로 피하고. 으차! 좋아. 으차! 장전. 내려치기 풀버스트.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 앞다리에 노란 데미지 뜨네요. 활공복장. 곧 있으면 도망갈 것 같아. 아, 그러기 전에 미리 빨간 슬링 뽑아놓고. <clears throat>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좋아. <clears throat> 최대한 많이 맞췄어요. 첨예석 장전. 전탄 발사해서 앞다리에 다시 꽂읍시다. 이거 되나? 됐다. 앞다리 꽂아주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풀버스트. 아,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아이고, 첨벙 첨벙. 꼬리라도 때릴걸. 좋아, 좋아. 4, 4, 4. 풀버스트. 살고 싶다. 가드, 가드. 위험했어. 냠. 가드로 맞고. 오, 좋아. 딱대. 가드, 아이고, 그냥 회피라도 해볼걸. 가드 키 꾹 누르고 있었는데, 살았다. 비약 먹고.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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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좋아. 4, 4, 4. 좋아. 꼬리라도 맞췄어.
아유, 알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엄마님. 아이고, 이걸 따라오네. 아, 내수복장. 방금도 데미지 경감 떠가지고 하나 방어 커강 하나 한 것 때문에 지금 안 맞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피가 많이 안 다른 거거든요. 살려줘. 비약. 내려 지느러미. 돌진기요. 맞아. 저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던데 사람들. 아이고, 이게 후폭풍이 남아있네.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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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쏘고 용격포. 좋아. 아이고, 무릉덩이 없었으면 풀버스트 각이었는데. 오, 좋아. 딱대. 좋아 좋아. 저쪽 팔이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좋아 좋아. 딱대. 기폭 한 대도 안 터졌어. 좋아. 어? 하, 하. 으차. <clears throat> 가드로 맞고. 가드로 맞고. 이거 벽타기 안 되나? 벽타기 될 텐데? 된다. 으차. 가드로 맞고. 벽 타서 장전해서 내려치고 풀버스트. 아다. 따. 아, 경직 안 떴어. 까비.
차. 오, 단차. 아, 그러네. 단차 써도 되겠다. 단차에서 앞다리에 꽂을게요. 단차를 아예 까먹고 있었네, 그러고 보니까. 자, 똑! 빠세! 장전도 해주고. 자, 정확히 꽂아야 되니까 풀버스트 말고 일반 찌르기로 꽂아놓을게요. 땡겨, 그냥. 그냥 땡겨. 좋았어. 좋아. 다시 첨해석으로. 좋아. 빠세. 빠세. 머리 꽂혔어. 세상에. 하. 머리에 꽂혀버렸어. 그렇다면은 공중 풀버스트를 이용합시다. 빠세. 단차 지형을 이용합시다. 잠깐만. 차. 풀버스트. 오. 나이스! 앞다리가 답입니다. 일반형 건랜스로 네로미에르를 잡고 싶다면 앞다리 아니면 몸통에다 박으세요. 자, 설마! 발도 체력중 어림도 없지. 좋아요와 구독.